자, 1년에 딱 한 번 초특가 세일. 전자랜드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을 시작합니다. 이번엔 얼마나 또 저렴하게 팔 것인지 저도 궁금하네요. 자, 그럼 빠르게 한번 날아보시죠. 이건 말해 뭐해. 양문형 냉장고가 60만원, 75인치 삼성 텔레비전이 170만원, 뚜껑식 김치냉장고 89만원, LG 드럼 세탁기가 109만원, 삼성 세탁기가 109만원, 세탁기 건조기 세트가 280만원. 자, 여기서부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들이야. 집중해야 해. 쿠쿠밥솥 10만원대, 쿠쿠 청소기 20만원대, 쿠쿠 공청기 10만원대, 쿠쿠로봇 청소기 20만원대, 쿠쿠 39 인덕션이 60만원대, 쿠쿠 12인용 식기세척기가 60만원대. 뭐야, 이건 일단 나부터 사야겠네. 전자레인지가 69,000원, 따뜻한 전기요가 5만원, 테팔 믹서기 4만원, 음식물 처리기가 30만원대, 겨울 필수가전 가습기가 4만원, 노트북이 50만원, 삼성 태블릿 2, 30만원, 게이밍 조립 PC가 99만원, 안마의자 전시제품이 무려 반값 할인해. 이외에도 나열할 수 없을 만큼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올해 마지막 세일이라 생각하고 준비했습니다. 시간 내어서 한번 꼭 들러주세요. 감사합니다.